개 잘해.
다 비켜, 사진이 내 거야.
자진은 지금 타이밍?
어, 나다 저기 뒤에 비둘기다.
둘이 뽀뽀하는 거 보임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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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삐부야 소우릎이야.
아니 춘향이 왜 이러세요?
어이가 없네.
뽀뽀 뭐야? 아니 뽀뽀 미쳤네. 아씨 부러워. 나도 하고 싶어.
춘는 병원에.
오라가삼.
아니고.
템풍 용돈컷 뭔데? 아.
바닥대 그냥 컷.
팀 언제 바꿈?
벨붕이에요. <laughs> 뭐야? 또 뽀뽀하려 그랬어. 이번에
뭔 소리야?
볼 내밀고 있는 것 봐, 이춘향. 아우.
야, 왜 이러세요, 춘향님?
아니야, 뒤에서 발차기 맞은 거잖아.
와, 앙큼상큼한 거 봐.
와, 늑춘 또 춘? 나도.
서로 바로 버려짐.
파탈이요, 파탈.
나도 한 번만.
춘향 바람 피지 마.
바뀌었나 보다.
왜 나한테 뽀뽀 안 해줘?
야, 팀 누구야? 팀 누구야?
아, 벌써 죽었어.
이 바뀌었어.